안녕하세요. 직장인의 투자노트입니다. 오늘의 매매일지는 2020년 5월 18일에 장중 매수 매도했던 에코프로비엠 3.32% 수익의 매매일지입니다. 성공적인 돌파 장중 매매일지인데 차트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동일지 차트입니다. 보게 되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2월 달부터 이렇게 큰 상승이 있었고 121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이제 재차 상승을 노리면서 조금씩 회복을 하다가 이 5월 13일에 거래량이 엄청나게 실린 장대 양봉이 한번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틀의 조정을 걸쳐서 이때 이제 5일선의 지지를 받고 재차 상승을 하는 모습에서 전 고가를 뚫어주는 모습을 보고 눌림목에서 매수를 해서 이 부분에서 매도를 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매수 평균가 88,700원에 377주 매수를 해서 91,900원에 전량 매도를 하고 손익금액은 약 110만원 정도, 수익률 3.32%로 마감을 했습니다. 분봉 차트를 보기 전에 이 첫 번째 상승의 고가를 보게 되면 89,400원인데 이 가격이 실제 호가창에서도 좀 중요하게 작용을 하더라고요. 분봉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분봉 차트로 보게 되면 이때 이제 이 첫 번째 상승 하면서 고가 89,400원을 찍고 나서 이틀에 걸쳐서 하루 이틀에 걸쳐서 조정이 있었고 다시 이렇게 재차 상승을 하는 모습인데, 이 매수매도 당일날 보게 되면 첫 번째 상승 이후 두 번째 상승을 하면서 이때 고가 89,400원 아까 앞에 있었던 전 고점을 딱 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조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정한 이후에 한 20분, 20, 30분 정도 이렇게 바닥을 횡보하면서 다지다가 이제 하락을 할지 이제 재차 상승을 할지 이제 지켜보던 중에 갑자기 이제 거래량이 다시 실리기 시작을 하면서 상승을 하려는 움직임이 있어서 그때 이제 매물대를 같이 소화해 주면서 이렇게 매수를 했었고, 쭉 이렇게 상승을 해가지고 최고가 93,900원까지 한 5% 가까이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승 후에 조정을 받다가 고가 부분에서 계속해서 횡보를 하면서 진행되는 움직임이 있었고, 장 막판에 이렇게 다른 종목을 매수를 하기 위해 이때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 고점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확실하게 보고서 매수를 해서 이렇게 매수 타이밍 자체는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 매도하는 타이밍을 잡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슈팅 이후에 이제 이게 재차 다시 상승을 할지 아니면은 이번 상승이 마지막이 될지 그런 것들을 알기가 굉장히 힘들어서 저는 조금 더 큰 수익을 바라보면서 이때 매도를 하지 않고 기다렸는데 결과적으로 이때 최고점을 찍고 장 막판까지는 약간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시 일지 차트로 보게 되면, 그래서 제가 이날 매수 매도를 한 이후에 5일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지금 엄청나게 계속 상승을 하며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이 된 것 같습니다. 앞서 SK바이오랜드와 부광약품에서 손실을 보면서 이제 깨달은 것이 있다면, 이 단타 장중 매매도 좀 안전한 자리에서 일봉 차트에서 스윙으로 가져갈 만한 그런 안전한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좀 제가 대응을 할 때도 마음이 편하고 또 수익으로 마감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성공적으로 돌파 매매를 했었던 에코프로비엠의 매매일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와 함께 투자에 대해 공부하고 성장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